좋았어. 똑똑히 잘 봐라.
어둠의 사이버류의 힘을 똑똑히 맛보여주지.
내 공룡 카드로 찍소리도 못하게 밟아주지.
듀얼!
듀얼! 간다! 내가 할 차례야! 각오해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카드를 엎어두겠다. 차례를 마치겠다.
<laughs> 내 차례다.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나와라, 사이버 다크 엣지! 사이버 다크 엣지 효과 발동! 카드를 덮어두겠다. 배틀! 사이버 다크 엣지 공격! 카운터 팝!
좋았어! 지금이야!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석공 마법 발동! 헤헤, 기다리고 있었다. 함정 발동! 헤헤, 기다리고 있었다. 몬스터 효과 발동! 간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차례를 마치겠다.
간다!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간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각오해라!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배틀! 좋았어! 몬스터로 직접 공격!
약해.
차례를 마치겠다.
내 승리의 희생양이 되는 거다. 내가 할 차례다. 드로우! 이 어둠의 사이버류다! 해서 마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나와라, 사이버 다크 엣지! 사이버 다크 엣지 효과 발동! 카드를 엎어놓겠다. 배틀 날려버려라! 몬스터로 직접 공격! 몬스터 효과 발동!
다다다다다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
차례를 마치겠다.
큰일이군. 내 차례다! 드로우한다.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속공 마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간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각오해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몬스터 효과 발동! 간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네, 차례를 넘기겠어.
<laughs> 내 차례다. 드로우! 나와라, 사이버 다크킬! 사이버 다크킬 효과 발동! 배틀!
그럼 간다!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지속 함정 발동!
사이버 다크엣지 공격! 카운터 파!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다음엔 반드시 이기겠어!
악마가 되고 나면 다른 세상이 보이지. 패자인 네 녀석은 이해 못할 거다.